어, 여러분, 한국 문화, 요즘에 K-culture 또 K-food 여러 가지 K자 붙으면 다 세계적으로 유, 유행하게 되는 하나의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만, 특별히 K 문화를 어, 한 유행하는 가운데서 서양 사람들이 관심 있게 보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예전에 선비들이 썼던 갓입니다. 갓. 어, 이 검은색으로 된 이 갓이 대단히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갓을 보시면 이 길쭉하게 있는 것과 더불어 이, 이 챙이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 이 관에 있는 이 갓의 챙을, 둥근 챙의 모양을 잡는 것이 어렵다 그럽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반듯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너무 이렇게 굴곡지게 해서도 안 되고 아주 조그만 곡선이 들어가는 아주 예술적인 그 감각을 가지고 있게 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 곡선을 잡는 것은 대단히 숙련된 이 전문가만이 할 수 있었다 그럽니다. 어, 근데 여러분, 이 어, 인두를 통해서 이 그 챙의 동그란 모양을 잡는데 이것을 하는 것을 뭐라고 했냐면 트집을 잡는다라는 말을 썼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이 갓에 그걸 잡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갓을 오래 쓰다 보면 이게 망가지지 않습니까? 어때는 들어가야 되는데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어느 예전에 이 돈이 없는 선비가 이 갓은 써야겠는데 이게 너무 어 이게 망가져서 그 갓을 고치러 수선공장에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갓을 수선을 하는데 여러분, 이 트집을 잡, 그래서 잡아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니 안 해도 될 때를 생 트집을 잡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피는 것입니다. 모양을 만드는 겁니다. 트집을 안 해도 될 때를 하는 것이죠. 거기서 유래된 말이 생 트집을 잡는다. <laughs> 안 해도 되는데, 여러분, 그러면 돈이 더 들까요, 안 들까요? 돈이 더 들죠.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트집을 잡는다는 말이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만, 본래의 트집을 잡는다는 말의 의미는 모양을 아름답게 꾸미고 가꾼다는 것을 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욕심이 그 가치를 떨어뜨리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우리를 아름답게 만드시는 일을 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아름답게 만드시는데 사탄은 오늘 이유 없이 우리에게서 트집을 잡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오늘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께 나의 인생을 맡겨드릴 때 말입니다. 세상 그 무엇보다도 아름다운 작품으로 우리를 빚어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가 그 하나님의 손길로 내가 다듬어지고 아름다워지는 그런 아침의 예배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영국의 여왕 빅토리아 여왕이 이십 세가 되던 해, 대단히 좀 젊은 나이죠. 여왕으로서 왕에 즉위됐습니다.
왕으로서 많은 문제를 담당했지만 가장 먼저 처리해야 되는 문제가, 어려웠던 문제가 뭐냐면 탈영병을 재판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 영국에서 탈영병의 이, 이 군법은 뭐냐면 총살, 사형이었습니다. 근데 이 마지막으로 여왕의 서명만 하면 이제 이 병사는 이 총상을, 총살을 당하게 되는데, 그 서류를 받아든 여왕이 주변의 군인들에게 물었답니다. 이 군인에 대해서 할 말이 없느냐라고 물었을 때 여왕의 말에 다들 침묵을 지키죠. 아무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한 병 군인이 말한 것입니다. 여왕이시여, 그가 죽을 죄를 지었지만 사실 그는 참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한마디를 할 때에 여왕은 용기를 얻어서 서명하지 않고 그 군인을 살려준 것입니다. 즉 여러분, 빅토리아 여왕은 누군가 그를 불쌍히 여겨주기를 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을 이야기할 때에 우리가 사랑하는 대상에 대해서 세 가지로 나누고 그 사랑의 모습도 달라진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나보다 높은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서 위하는 사랑이라 말합니다. 여러분, 그건 어떤 사랑일까요? 존경과 우리 부모님께는 효도, 선생님과 부모님과 내가 존경할 그 누군가를 향한 그 위하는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나와 같은 처지에 동등하게 대하는 사랑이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아는 뭐 친하다는 그런 친함에 있는 것이고, 그리고 우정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죠. 베드로가 말했던 필리아의 사랑이 여러분 친구 간의 우정과 같은 사랑인데, 이것이 두 번째에 나와 대등한 관계에 있는 사람 간에 이루어지는 사랑입니다. 세 번째가 뭐냐면 나보다 어리고 연약한 자를 위한 사랑인 것입니다. 이걸 흔히 뭐라고 말하냐면 긍휼이라고 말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긍휼은 위의 사람이 나보다 어리고 연약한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죠. 긍휼히 여긴다. 근데 여러분, 자녀가 부모를 긍휼히 여긴다는 말은 맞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 긍휼은 그래서 영어로 보면 mercy, 자비라는 말을 어, 씁니다만, 이 긍휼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속에 하나 들어가는 그런 어, 예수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팔복산의 다섯 번째 산에 오릅니다만 오늘 칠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의 말씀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아멘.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메시지 성경에 보면 이 구절 이렇게 다르게 또 번역이 나왔습니다. 남을 돌보는 너희는 복이 있다.
그렇게 정성 들여 돌보는 순간에 너희도 돌봄을 받는다 라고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지금 다섯 번째 팔복을 보고 있습니다만 원래 팔복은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네 가지의 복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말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오늘 다섯 번째 이 긍휼의 복부터 여덟 번째 복까지는 다른 사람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구약 성경을 한마디로 요약하도록 부탁드렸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럼 팔복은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과 이웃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때 우리가 받게 되는 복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오늘 여러분 긍휼히 여기는 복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우리가 말합니다만 이 말이 헬라, 라틴어로는 엘레이손입니다. 엘레이손. 예수님께서 맹인 바디매오를 만나셨을 때 바디매오가 예수를 향해서 소리져 외쳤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십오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하죠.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따라해볼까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이 뭐냐면 라틴어로 키리에 엘레이손이에요. 긍휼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수도원에 가면 수도사들이 있는데요, 그들은 이 라틴어와 같은 말들을 찬양으로 만들어서 늘 찬양합니다. 근데 그 가운데 그들이 꼭 부르는 하나의 찬양이 뭐냐면 키리에 키리에 엘레이손이라는 찬양을 불러요. 주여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이것이 뭡니까? 바로 예배자의 자세인 것입니다. 예배자의 자세예요. 우리는 늘 먼저 예수님 앞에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의 말씀이 중요한 것은 이것이죠. 긍휼히 여긴 자는 복이 있나니. 여러분, 그럼 우리가 어떻게 긍휼을 여길 수, 긍휼히 여길 수 있을까요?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때 가지는 우리의 잘못된 오해가 있습니다. 잘못된 이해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신앙을 give and take로 바랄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해주셔야지요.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겠지. 여러분, 신앙은 give and take가 아닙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내가 하니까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먼저 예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신 여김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남을 긍휼히 여길 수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이 긍휼히 여긴 자는 복이 있나는 말 앞에는 한 가지의 말씀이 전제되어 있고 숨어 있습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심을 받고 다른 이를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먼저 그것을 내가 받는 것이. 즉 여러분, 이 긍휼히 여기는 자의 물줄기는 나에게서 시작되는 게 아니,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나로부터 여러분 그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에스겔서 사 장 칠 장에 보면 성전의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그 물이 있습니다. 그 물이 흘러넘쳐서 동서남북으로 가득 채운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주님의 불쌍히 여기심의 물결이 나를 덮을 때에 나도 내 이웃을 더욱 깊이 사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건 뭡니까? 영적인 사랑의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선순환이. 그러므로 여러분 본문의 말씀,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때에 그들이 또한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여러분, 이 선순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 근데 여러분, 이 선순환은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그런 걸 해본지 모르겠습니다만 고무줄 끝에 공이 달린 게 있었습니다. 어릴 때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건데요. 근데 그걸 아이들에게 빙빙 돌리죠, 이렇게요. 그럼 신기한 것은 처음에 이렇게 빙빙 돌다가 점점점 돌면 돌수록 이 원의 반경이 커져갑니다. 점점점 그 공이 밖으로 밖으로 돌면서 더 큰 원을 그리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뭡니까? 이 긍휼의 선순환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지경이 점점 더 넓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우리가 교회에서 이 선순환을 하게 되면 점점점 그 흐름이 넘쳐나고 넓어지면서 더 많은 이들에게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랑을 전하는 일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사랑의 지경이 더욱더 넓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런 곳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늘 같은 자리, 똑같은 사랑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올해가 다르고 내년에 다르고 점점 더 커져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교회에서 시작된 이 사랑의 원이 말입니다. 그냥 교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의 가정과 성도들의 일터 속에서의 사랑의 선순환으로 여러분 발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가정에서의 사랑의 선순환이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우리의 직장에서도 그런 일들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점점점 사랑의 순환이 넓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느 집사님께서 어려운 학생을 돕, 어, 돕기 위해서 오셔서 또 귀한 헌금을 하시고 그 학생을 도울 수 있었습니다만, 근데 여러분, 이 집사님은 이전부터 매년 그 곧 우리 중고등부 학생 가운데 어려운 학생 한 명을 계속 후원해 오셨어요. 많은 돈은 아닙니다. 매달 그 학생 향해서 후원해 오셨는데 지금 도왔던 학생은 한부모 자녀이지요. 늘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아이가 누군가가 나를 그, 그 돈이 크고 작고를 떠나서 나를 위해서, 나를 사랑해서 돕는다는 그 손길을 경험했을 때 그 아이가, 학생이 갖게 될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근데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셨어요. 그 다음에는 우리 신학생 가운데 내가 그 신학생을 돕고 싶습니다. 돕는 사람이 늘어나는 것이죠. 돕는 방법도 다양해지기 시작합니다. 얼마 전에 오셔서 목사님, 이 신학생과 우리 학생에게 또 이걸 나누고 싶습니다 하고 갖고 오셨는데, 제가 그 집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도저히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에요. 너무나 어려운, 어려운 상황이신 거예요. 아니 집사님, 이게 괜찮으시겠어요? 아니 다음에 하시죠. 근데 집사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목사님, 이것이 저의 기쁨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의 일은 내가 그 사랑의, 사랑의 수고를 감당할 때 점점 그 수고는 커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우리 안에 놀라운 사랑의 역사를 만들어낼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주시는 사랑의 선순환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 긍휼히 여기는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이게 드러나게 될 것인가? 여러분, 저는 두 가지로 설명하고 싶습니다만 먼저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긍휼히 여긴 자의 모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이고 먼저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예수님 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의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깨달으라는 겁니다. 제사를 싫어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뭘 말씀하십니까? 제사 이전에 하나님이 먼저 원하시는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고 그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신데 먼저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 닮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오늘 이 구 장 십삼 절 말씀 바로 앞구절에 보면 예수님 앞으로 어떤 사람들이 침상에 누운 꼼짝하지 못하는 중풍병자를 데리고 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시고 그에게 일어나라 했을 때 여러분, 그 중풍병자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강건해진 것이죠. 여러분, 문제는 그 옆에 그걸 보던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말씀, 죄를 사한다는 말씀 때문에 그들은 논쟁이 붙은 거예요. 그것이 문제야, 이것은 안 돼 하면서 예수님의 그 말꼬를 잡고 자꾸 뭐 그들은 그 토론하고 예수에 대해서 불만을 갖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중요한 것입니까? 중요한 건 병자가 나음을 받고 회복되는 것이 중요한데, 그게 본질인데 그 중요한 본질은 보지 못하고 여전히 다른 것에 마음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먼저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마음이 우리 예수의 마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가장 먼저 성령 받은 이후에 구제에 힘썼다고 했습니다. 그 이후에 선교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들이 넘쳐서, 그들이 다 부자여서 여러분 구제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성령을 통하여 예수의 마음을 본받아 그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의 마음을 본받았기 때문에 누군가를 돕고 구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 사도가 선교의 길이 막혔지만 마게도냐의 환상을 보자 그는 그 손짓을 보고 그곳으로 달려갑니다. 가본 적도 없습니다. 하지만 사랑을 원하는 손길을 보고 그런 주저없이 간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구제와 선교는요, 나를 보면, 내 처지를 보면 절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에게 조건 없는 사랑을 베푸신 예수를 바라볼 때에 우리는 그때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구제도 선교도 베푸는 거잖아요. 다 그것이 돌아올 거라 생각지 않고 다 우리가 나누고 베푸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할 수 있는 것은 언제 가능합니까? 이치와 합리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안에 예수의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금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축복의 손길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긍휼은요, 용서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는 상대의 마음을 이해하고 이해하게 되면 용서하게 된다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이 그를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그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인간이시면서 인간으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질 수 있었을까? 여러분, 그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에 십자가상에서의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아멘. 예수님 하나님 기도하죠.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왜요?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용서는 지금 예수를 향해 돌을 던지고 예수의 옷을 또 제비 뽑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수많은 사람들을 이해하는 데서 예수의 용서는 시작됐습니다. 주님, 저들은 자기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이해해 주신 예수님이세요. 우리의 삶을 체휼하셔서 우리를 알아주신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 우리를 아시고 우리의 삶을 체휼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프랑스 속담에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이해한다는 것은 모든 것을 용서한다는 것이다와 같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한 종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종이 임금에게 돈을 빌렸는데 일만 달란트를 빚졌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일만 달란트는 얼마냐면 삼조 원이에요. 삼조 원. 별로 놀라지도 않아요. 여러분, 삼조 원을 <laughs> 빌려준 것도 대단한 것이고 그래 갖다 쓴 것도 대단한 일이죠. 그런데 여러분, 삼조 원이라는 돈을 갚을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갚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임금이 불쌍히 여기, 여겨서 그 돈을 탕감해 줬습니다. 그래서 그 종이 기뻐하면서 나가다가 그의 동료를 만나게 됐는데 그 동료에게 백 데나리온을 빌려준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빚을 갚지 않은 거예요. 그 친구를 잡는데 여러분, 그 백 데나리온이 얼마냐면 오늘 하면 한 오백만 원 됩니다. 오백만 원 정도 되는 것이죠. 동료를 붙잡습니다. 내 돈 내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말함, 애원합니다. 좀 참아주세요. 내가 갚을 테니까 좀 참아주세요. 그런데 이 종은 참지 않고 그 동료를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여러분, 임금이 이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이 종을 감옥에 가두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께 일만 달란트 같은 빚을 탕감받은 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용서는 뭡니까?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아가라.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긍휼을 볼 때에 우리도 그 긍휼을 베풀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가치는 뭡니까? 그 사랑의 가치를 아는 자가 용서할 수 있고 우리가 누군가를 긍휼히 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두 수도사가요, 겨울날 어, 수도원을 찾아서 길을 갑니다. 산길을 넘어가야, 산을 넘어가야 되는데요, 눈보라가 몰아치기 시작합니다. 너무 춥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그 길을 눈을 밟으며 가고 있는데 가다 보니까 한 노인이 그곳에서 어, 쓰러져 있는 거예요. 봤더니 여러분, 호흡, 아직 숨은 붙어 있는데 의식은 잃었어요. 놓고 가면 얼어서 죽는 것이죠. 근데 한 수도사가 말합니다. 우리가 이 노인을 데려가면 도저히 눈물에서 데리고 갈 수 없어. 우리도 어쩌면 어떤 일을 당할지 몰라 하더니 한 수도사는 그냥 가버립니다. 근데 다른 한 수도사가 그 노인을 들쳐 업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혼자도 가기 어려운 그 눈길의 길, 눈보라가 치는 그 길을 가다가 미끄러지고 가다가 넘어지기도 하고 한 걸음 걷기 어렵게 한 걸음 걸음 내딛어 가는데 가면서 얼마나 힘이 듭니까? 땀도 나고, 그리고 이렇게 그 노인을 업고서 어렵게 어렵게 한참 가다 가다 보니까 앞에 또 누군가를 발견합니다. 그보다 먼저 앞서갔던 수도사였는데 그곳에서 추위에 쓰러져 얼어 죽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수도사는 살았잖아요. 어떻게 해요? 그 노인을 업고 가다 보니까 체온과 체온이 만나고 힘들고 땀이 나다 보니까 말입니다. 열이 나고, 그래서 그것까지 힘은 들지만 그것까지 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노인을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은 분명 더 힘든 산길을 걸어가야 했고 더 오랜 시간 눈보라와 싸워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마음이 곧 서로를 살리게 된 것처럼 우리 모두 다 긍휼한 마음을 가지게 될 때에 우리가 다 함께 살아나는 주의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오늘 우리의 삶에서 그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그래서 내가 먼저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마음을 가지게 될 때에 하나님이 다시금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놀라운 축복으로 우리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랑의 선순환, 축복의 선순환, 은혜의 선순환을 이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